여러분들의 운명을 결정지을 대망의 첫 번째 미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고등학생 스타일 아이콘을 뽑는 고등학생 간지대회 첫 번째 미션은 바로 이천십구 년 패션 키워드 룩으로 오오티디 완성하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열세 개의 쇼핑백에는 여섯 개의 키워드가 적힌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랜덤으로 주어진 키워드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표현하는 것이 첫 번째 미션 과제인데요. 제한 시간 동안 쇼핑과 인스타각 사진 촬영 미션까지 완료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쇼핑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지금 여러분 저 막막했죠. <laughs> 어? 이십만 원으로 신발까지 할 수 있나? 이런.
이십만 원에 풀착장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구제를 사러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서울 구제샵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어려울 것 같아요.
빈티지는 이십만 원은 명품이죠. 명품 쇼핑이죠.
그리고 돌발 미션에서 일 등을 차지한 주승현 고간지가 먼저 자신의 쇼핑백을 선택한 후 나머지 고간지들에게 쇼핑백을 랜덤으로 나눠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번에 주제 카드가 있을 겁니다.
프린지? 프린지? 너랑 나랑 똑같다.
저 프린지라고 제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단어였거든요.
Tailored요. 이게 뭔 말인가 했어요. 왜냐면 처음 본 단어여서 제일 먼저 집에 가는 건가 생각도 했고.
제가 모르는 스타일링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진짜 잘못하면 준비 못할 수도 있겠다.
제가 제일 쉽네요. 유틸리티 그냥 딱 단어가 보이고 좀만 더 하면 다른 애들보다 유리하다 생각해요. 이 주제는.
저 tailored 저 자신 있습니다. 지금 뭔가 머릿속에 엄청 많이 떠올라요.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미션을 통해 첫 번째 탈락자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어, 드디어 시작이구나. 좀만 더 하면 다른 애들보다 유리하다 생각해요.
첫 탈락자 쪽, 쪽팔려요, 너무. 무조건 탈락 안 해야죠.
일 등은 모르겠고 탈락은 안 할 것 같아요.
제 안목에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꼴등은 진짜 아니거든요, 저는.
자, 이제 진짜입니다.
일 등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되나요?
탈락이 걸려있는 미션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로 이제 가로수길에 갈 생각입니다. 제 주제가 이번에 tailored가 뽑혀가지고 tailored에 맞게 자켓을 먼저 구입을 하고 동대문에 가서 커스텀한 부자재를 사고 광장시장 가서 신발 살 계획입니다. 네. <laughs> 아, 예. <laughs> 제 친구 막 뛰어다니네요. 예.
좀 이따 봐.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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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여기가 어디지? 일단은 큰 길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눈으로 보고 가요.
일단 일로 오시죠. 네. 아, 날씨 좋다. 아, 바람 선선하게 불고 좋네. 저기 청, 청둥오리가 다니네요. 오리 안녕. 잘 가. 통과할 수 있게 해줘. 미션이 통과해야 되는데.
지리 아예도 모르, 아, 아예 아는 게 없는데. 아휴, 큰일 났다. 저 택시 잡는 방법 아시나요? 택시 잡을 줄 모르는데. 네. 잡을 줄 모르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아휴. 동묘요.
네, 이건 경기도 택시.
아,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서울, 아, 왜 이렇게 어려워?
그늘에서 택시 잡고 갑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일 등 생각합니다.
What is orange look? Everything you need to forgetting. 약간 카우보이. 오케이. 그럼 동묘로 가자. 네, 저기 기사님 오시네요. 안녕하세요, 기사님. 네. 저 이번에 진짜 일 등 할 거예요.
카메라가 얼굴이 상당히 웃겨요. 오늘 제가 메이크업을 안 하고 어스칼로도 한번 검색을 해보고.
자, 저는 earth color를 굉장히 밝은 톤의 색인 줄 알았거든요. 지구색, 그래서 막 초, 파랑색, 초록색 그런 계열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베이지, 카키, 브라운, 흑색. 어, 네, 대충 뭐 컨셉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알 것 같아요.
다섯 시 정각되면 모든 물품을 다 반납해야 됩니다.
아 잠만, 아 성재야, 생각을 하자. 지금 fishnet부터 정확한 용어를. 아, fishnet는 여자가 좀 걸렸어. Fishnet인 것부터 문제인데 주승현도 fishnet인데
불안하죠. 지금도 불안해요.
같은 옷이라 가지고 아 어떡하냐 진짜.
아, 확실히 우승 후보 같지 않아요, 솔직히?
비비지도 못하겠네요.
솔직히 걔랑 비슷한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진짜로 자기 스타일이 있어서 걔는.
긴장되진 않았어요?
딱히 긴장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저는 빈 공간이었다가 그 사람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 수 없는 제 상상 속에 맞춰놓고 컨셉 잡아서 표현하는 거죠.
머릿속에 구상이 좀 그려졌어요, 이제. 그 아이템들을 구해서 그대로 빨리 끝낼 생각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꼭 옷만을 사지 않고 제가 옷을 만들어도 되는 거죠.
동묘요? 이 친구들 사이에서는 제가 제일 빠삭하지 않을까요? 저한테 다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솔직히 알려줘도 제가 손해볼 건 없다 생각했어요. 아, 나 그 지금 방송 촬영으로 쇼핑해서 하는 게 지금 그 미션인데. 아, 알겠어. 응. 자신 있어졌다.
정이몸 님이 동묘에 입장하셨습니다.
이 길이 맛집 모여있는데.
고등학생 간지대회.
아, 뭐야? 아. 쇼핑 아니야. 놀러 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긴 하다. 여기가 진짜 예쁜 가방들 진짜 많아요. 아, 이렇게 또 가방이 하나 달려있네. 유틸리티적이다. <laughs> 좋다. 원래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제가 급하게 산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런 이쁜 가방 못 구해요, 진짜. 사실 제가 여기 진짜 많이 와서 알거든요.
아, 안 돼. 제가 처음 예선 때 입고 온 한복이 원래 오만 원인가 육만 원이었는데 그거 삼만 원에 샀습니다.
네, 안으로 오세요.
잘생겼네. 아, 근데 왜 뒤집어 쓰고 다녀?
<laughs>
아니, 얼굴이 어쩜 그렇게 쪼만해? 어, 나 여잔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이 신발 얼마예요?
사만 오천 원까지 줄게.
사만 원 어떻게 안 됩니까?
사만 원에 줄게, 줄게, 줄게. 아유, 완전 배우같이 생겼어. 얼굴이 그냥 어떻게 저렇게 쪼만할 수가 있어?
여기 아주머니들 잘 깎아주십니다. 자주 오세요. 사장님, 여기 청자켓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이요? 동묘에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좀 너무 비싼데. 제가 박시한 걸 사야 되니까. 사장님, 사장님, 청자켓 혹시 삼만 원에 어떻게 안 될까요?
그렇게 깎아서는 안 되는데요.
아, 삼...
아, 멋있어가지고 내가 그냥 삼만 원 드릴게요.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예.
끝났어라도 지금 미션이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옷도 골랐고 마음에 드는 사진도 나와서 이 정도로 하고 미션 끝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숙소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일단 아, 이거 뒤질 시간이 없는데. 아, fishnet 종류의 옷 있나요? 이것밖에 없나요? 네. 이렇게 돼 있는 거는? Fishnet 같은 종류가 있나요? 없죠? 그런 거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살짝 fishnet 망사 느낌을 해가지고. 네, 진짜 망사.
아, 망사?
네, 망사요. 네, 망사. 네. 네. <laughs> 엄청 활, 활동적이시.
망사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 네. 오! 오! 우와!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대박, 대박이에요. 어, 네, 저 제가 봐도 천재인 것 같아요. 전생에 나라고 보셨네요. 셔츠를. 아, 잘 풀린다. 아.
솔직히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 같았거든요. 근데 한 시간 하고 바로 찾은 거예요.
느긋하게 휴대폰 챙기고. 저기 그 산 거 집 여기 맡겨놔도 될까요?
어, 잠깐 갔다 와요.
네, 감사합니다. 세 시 이십 분. 아, 넉넉하다.
저희가 아까
잠깐만.
어.
야.
Hi.
야, 수빈.
너 아무것도 안
야, 야, 나, 어, 나, 나 아무것도 안 샀어.
야, 두 시간도 안 남았어.
아, 나 아직 아무것도 못 샀어.
진짜? 니 빨리 옷부터 사. 두 시간도 안 남았어.
아, 잠시만. 나 현타 왔다. 잠시만.
야, 빨리 사라.
스타킹, 스타킹 파는 데 없어?
스타킹?
어.
아, 너 피시네트냐?
어.
화이팅!
아니, 얘야.
어?
잘 가.
아.
응, 샀어. 응, 샀어.
경쟁이 서바이벌 프로그램 사람이 경쟁 안 하면 뭐 합숙하러 온 것도 아니고 저는 일에 충실한 사람이에요.
갈색에 갈색에 갈색, 카멜 색깔, 카멜 색깔이고 뭔가 지구니까 그래도 지구적인 느낌을 살리고자 하늘색, 파란 빛깔 좀 이렇게 초록색 티, 그리고 이제 또 지구면 또 아, 이제 살짝 이제 필을 받은 것 같아요. 자, 초고속으로 끝나죠. 완료했고요. 이제
저 혹시 망사로 된 원단 볼 수 있을까요? 이거 두 마랑, 아 이거 한 네 마랑요. 두 마만 주세요.
불완전함이나 추악함이란 그런 거에 대해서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거, 뭐 그런 컨셉으로 하고자 했습니다.
일 등이랑 되게 따라오는 거일 뿐이지 그냥 내가 이거를 어떻게 했느냐를 더 보여주고 싶어요.
사람이 많네요. 오늘 혹시 공휴일인가요? 가시죠. 시간이 없습니다. 아, 네온이 되게 많네요. 확실히. 와. 지금 제가 밖에서 보니까 여기 네온 컬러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니, 네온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제가 네온 컬러를 색깔 자체가 너무 잠옷이에요, 잠옷. 색깔 되게 메로나 같지 않나요? 약간 부담스러운 감이 있긴 했는데 또 막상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어? 나 뭔가 지금 약간 머릿속에서 각이 잡히기 시작했어. 이렇게 요즘에 수영복 입고 위에다 이렇게 반바지 입는 거 유행하잖아요. 사실 제가 생각한 게 이렇게 입고 이 위에다가 자켓을 걸친 다음에 자켓 여기 있네요. 자켓 찾았습니다.
색깔 뭔가 제 스타일이에요. 네온 컬러 정말 감사합니다. 수영복 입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 위에다 얘도 사만 오천 원인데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이 술술술술 풀리고 있습니다. 이 수영복 착용 가능한가요? 안 돼요? 일단 오만 삼천 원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영복 환불은 불가능하시고. 아, 네네. 이렇게 해서 요것만 입어보고 올까요? 한번? 아, 어떡하지? 수영복이 흘러내려가지고 멘붕 왔네요. 네, 안 됐네요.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다른 탑을 구해서 <laughs> 입었던 것 같아요. 돈이 거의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지금 지출을 세, 계산해봐야 되는데 어떡해. 바지를 저기 싼 데 브랜드 그냥 싼 데 가서 사야 되나? 이게 지금 바지보다 만 오천 원 싼 거거든요? 색감은 완벽합니다. 색깔이 어울릴지가 문제네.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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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 한 오 분, 육 분 남았어.
너, 너 원무덕이 어디 있는지 알아?
어딘지 몰라.
내리면 전화해, 내리면.
오케이. 다른 저보다 훨씬 늦게 출발한 친구가 저보다 훨씬 더 빨리 가 있더라고요. 저 혼자 막 약간 진짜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생각도 했고. 약간 내릴래. 내릴래. 조금, 조금만 뛸게요. 두 시 십이 분 동묘 앞을 왔습니다.
어, 시장 같은 거 보여?
서울 풍물시장? 뭐지? 이게 동묘역 지났는데?
동묘 맞지? 어. 오 분 전에서 기다려, 그러면.
오케이, 고마워. 진짜 고마워. 사랑해. 저기 숫자 오 맞죠? 뭐지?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이쁘다, 이거. 형 약간 유틸리티잖아. 어. 아니,
제발 길 좀 알려줄래? 안 와도 되니까 길 좀 알려줘 제발.
아니 근데 기다려주는 게 더 어려워서 그래. 나 가는 것보다.
야 그냥 제발 빨리 와줄라. 진짜 미칠 것 같거든. 시간도 없고 더워 죽겠고. 저 혹시 동묘시장 어딘지 아세요? 아 그래요? 그렇게 말하면 어려운데. <laughs> 뭐지? 여기 어디지? <laughs> 야, 뭐야 어디야? 여기가 어디지? 뭐 있었지? 아우 안 보여. 그 제가 쓴 글씨를 제가 모르겠네요. 핸드폰에 메모하거나 그리는 거는 직접 와, 안 와닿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이렇게 손목을 움직여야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바지에 적었어요?
적을 데가 없길래 그냥 바로 바지에 적었어요.
너무 마음이 급했어요. 계속 현타가 오는 거예요.
혹시 몇 분 남았나요? 가려면 많이 멀었나요? 혹시 기사님 그 여기 근처 역으로 빠질 수 있나요?
그냥 빠질 수 있어요. 이번에도 있지나서 딱 빠져.
네, 그럼 용산역으로 가주세요.
택시 계속 타고 가다가 진짜 너무 늦게 도착할 것 같아서 그나마 가까운 용산역으로 가가지고
일 호선 타고 동묘앞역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시간이 없어서 빨리 가겠습니다.
진짜 시간이 너무 촉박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왔어요.
네, 여러분 이제 동묘, 동묘에 도착했습니다. 네. 얼른 가서 자켓을 먼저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음이 급해지다 보니까 아, 빨리 사야 되겠다 이런 조급함 때문에 더 허둥지둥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다시 오 번 출구 쪽으로 왔고요. 네네네.
아, 미치겠네. 좀 걱정해요.
사진 찍을 시간이 너무 없어서.
미션 종료할게요.
왔어.
야, 야구장 택시 타고 갔어?
아니, 다 올라오면 기분이 안 좋아. 안 좋아.
맞나?
왔어? 어. 빨리 와서 와. 왔어. 어, 왔어.
어떻게 했어요?
네.
어떻게 했어요?
우리를 위해서.
형 어떻게 했어요?
난 사진이 너무 궁금해.
야, 여기 올라오는 애들 표정이 다 어떤지 알아? 아, <laughs> 이러고 다 올라. 다 똑같아, 처지가.
아, 솔직하게 얘기해.
아, 진짜 멘탈 나간다.
닌 잘했다 임마.
아, 진짜 아닌 것 같아.
다들 만족해요. 만족해요.
만족 못하니까 이러고 있지 않을까?
근데
아니 근데 나한테는 다 순조로웠다고 다 애들 다 나, 나 빼고 나만 진짜 다 사단당했다고.
전부 다 좀 많이 헤매고 그리고 차도 좀 많이 막혔고 시... 근데 그것도 근데 차는 어쩔 수 없는 게 우리가 이만큼 멀리 가는 걸 생각 우리가 선택한 거잖아. 어쩔 수 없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거야. 우리가 지금 그거에 대해서 불만 그러니까 불만이 있는 게 아니야.
어, 내, 내 자신한테 어, 뭐 불만족이지.
우리 스스로한테 있는 거지. 그리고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내가 여기서 되는 건지 진짜 계속 생각되고 그냥 빨리 마이크 빼고 집 가고 싶은 거야.
나도, 나도. 나 진짜 택시에서 진짜 울 뻔했다니까.
나 울었어.
진짜?
애들아 넓은 건 놔둬. 애들아 넓은 건 놔둬. 이렇게 좁은 옮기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창민이 형. 우리 자신들
저를 밟고 올라가요.
왜? 일로 와. 왜, 왜, 왜?
창민아 너가 필요해. 약간 너가 약간 여기 빛을 빛을 좀 돌려 돌려줘야 돼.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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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아, 나 이렇게 서 있을게.
너 어.
널 따라갈래? 다음에. 너가 인스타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어, 그
그래서 내가 나가기 전에 택시가 난 다시 올라왔어.
진짜?
다시 올라와가지고 칠판 찾고 있었거든. 내 인스타 아이디 찾으러.
어.
아 그러니까 너가 그
애들이 많이 심각한 거 같네.
가시래.
어디 가야 되죠?
가야 돼.
서로 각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고 애들이 다 화가 나 있는 거야. 진짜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디 껴야 될지 모르겠어요.
동묘 가주세요.
그냥 그냥 놀자 좀. 다 잊고 알아서 되겠지. 놀자.
형 공부 못하지?
어, 못해. 그럼 놀아야지. 어?
그럼 고삼인데 뭐 할 거야 내년에?
내년에? 어, 어떻게든 되겠지. 어? 그래, 어떻게든 되겠지. 놀자. 되겠지. 고민하고 있어.
우리 나가자. 야 서진아, 우리 나가서 얘기하자.
어? 나와 있어. 어, 여기 먹을 것도 많은데. 어?
아, 뭔가.
그리고 근심 걱정 그리고 다 지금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어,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야, 오늘 우리 맛있는
그래, 오, 오늘 우리 시켜 먹자.
여기 심각해.
승현아, 나도 너처럼 자신감이 넘쳤으면 좋겠어.
나도.
난, 난 자신감이 많은 게 아니야. 나는
난 나에 대한 믿음이 없어.
나도 나도 나만의 그게 없어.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게 돼.
어.
어쩔 수 없이. 아, 진짜 다르구나. 엄청 느꼈어.
그러니까 너는 약간
그 자신감이 있고 어어어.
빛이 나 그냥. 너가 너 스스로를 되게 지지하고 있어. 그냥 말투나 눈빛이나 행동이 약간 다 느껴져.
느껴져, 느껴져.
그게 우리가, 우리가 좀 배울 점이라고 생각을 해.
진짜 그럴 것 같아.
야, 니네 왜 이렇게 다 자신감이 떨어져 있어?
이제 다 멘탈 나간 것 같아.
어, 지금 다 멘탈.
다 실망했어.
열세 명 다.
대부분이 다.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이게 한 번 기죽으니까 계속 기죽는 것 같아.
어, 맞아. 그건
진짜로.
이래서 멘탈이 중요해.
와, 좀 이게 멘탈이 흔들렸어요. 아, 이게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너가 막 예를 들어서 너가 유틸리티 나왔어. 그럼 너 그냥 그냥
전 유틸리티 나왔으면 진짜 자신 있었어.
얘, 얘는 완전 끝났지 그러면.
근데 되게 신기하게 애들이 다 자기 안, 안 있는 거야.
어, 완전 그냥 다 다른 거 봐.
그거를 승현이 형이 짰잖아.
근데 진짜 신기하게 했다.
승현이 형이 딱 그거 다 나눠준 게.
어. 맞아 맞아.
내, 내 이름 왜 나오냐?
어, 잘했냐고.
어, 나? 나 잘했지.
어?
나 잘했지.
그래. 재수없어.
아, 미안.
아, 나 둘 중에 고민하다가 조금 더 잘생긴 걸로 보냈는데 생각해보니까 두 번째 거가 옷이 더 이쁘게 나왔어.
얼굴?
지금
나는 그냥 옷만 보고 줬다, 옷만 보고.
만약에 내가 탈락을 하면은 내 사진이 제대로 나올 거 아니야.
나는 그냥
탈락자 심수연 이러고 딱 그 사진이 탁 나올 거 아니야.
아니, 다 잘했으면서 왜 그러냐?
다들 다들 보면 또 잘했어.
형도 엄청 잘했을 거야. 어, 보면 나는 나는 이
나 저기로 보이는데.
솔직히.
형님의 그 형 뭐였죠? 피 뭐였지 형? 까먹었다.
Tailored.
형 Tailored.
봤어?
Tailored는 심수연도 인정할 것 같아, 솔직히.
봤어?
못 봤어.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이렇게 똑같은 걸치면 무조건 이게 그 비교하나. 아 이게.
난 그래서 비교당할 것 같아. 아, 이 형한테 안 될 것 같아.
나는 난 참.